임신했다고 퇴직각서 쓰라는 직장 참교육썰.
팔십 년대 남자은행원과 여자은행원의 채용, 임금, 승진 격차는 하늘과 땅 차이였다. 남자 직원과 동등한 대우를 받으려면 성전환 고시를 치러야 했다. 임신이나 결혼을 하면 퇴직한다는 퇴직각서를 쓰기도 했다. 여자은행원들의 임금이 남자 신입은행원보다 적었다. 명백한 차별이었다. 나는 남녀고용평등법 제정과 동일가치노동 동일임금 조항 신설운동에 앞장섰다. 국회를 오가며 차별 실태에 대한 자료를 제공하고 공론화시켰다.
고용에서 남녀의 평등한 기회와 대우를 보장하고 모성 보호와 여성 고용을 촉진하여 남녀 고용 평등을 실현한다.
지금 보면 당연하지만 나는 직장과 노조에서 싸우고 또 싸웠다. 그리고 그 공로를 인정받아 국민포장을 받았다.